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천 성인문해학교 늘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3단원 미디어와 수학 1. 수와 집합에서 2. 집합으로 표현하기 교과서는 55쪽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집합을 공부했었는데요. 집합은 어떤 기준에 의한 모임이라고 했었죠. 모임을 집합이라고 하는데 첫 번째, 집합을 나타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집합의 원소를, 원소라는 것은 모임 속에 들어가 있는 하나하나 낱개를 원소라고 합니다. 그러면 집합의 원소를 이렇게 생긴 기호 안에 하나하나 모두 나열해서 쓴다. 이렇게 생긴 기호를 집합 기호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런 것을 집합기호라고 하고 이 집합기호 안에 원소가 들어가는 거죠. 이 모임에 속해 있는 낱개가 하나하나 써놓을 수 있어요. 그것을 원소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6의 약수의 집합이다. 6의 약수는 1, 2, 3, 6이죠. 곱해서 6이 되는 수는 모두 6의 약수니까 그러면 6의 약수를 이런 집합기호 안에 쓰면 되겠죠. 6의 약수는 곱해서 6이 되는 수 1 곱하기 6, 그 다음에 2 곱하기 3, 더 이상 없죠. 이렇게 집합기호로 집합기호 속에 원소를 나열해서 나타낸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집합의 연산, 합집합이 있고 교집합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좋아하는 운동을 농구를 좋아하는 모임이 있고 그 다음에 배구를 좋아하는 모임이 있다고 할까요? 그러면 농구를 좋아하는 모임에는 A, B, C, D, E라는 사람이 있고 배구를 좋아하는 모임에는 네, B, E, F, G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합집합이라는 것은 농구를 한번 읽어볼게요. 두 집합 중 어느 한 집합이라도 속해 있는 원소의 집합이다. 그러면 합집합은 농구를 좋아하는 모임에 들어가 있던지 배구를 좋아하는 모임에 들어가 있던지 어느 쪽에 들어가 있어도 괜찮아요. 그것을 합집합이라고 하고, 그럼 여기 있는 모든 A, B, C, D, E, F, G까지 모두 합집합이 되겠죠. 그러면 합집합을 써라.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농구, 배구에 들어있는 사람을 다 씁니다. A도 되고 B도 되고 C, D, E도 되고 그 다음에 F도 되고 G까지.
이렇게 합집합. 근데 교집합은 두 집합에 공통으로 속해 있는 원소의 집합이에요. 그러니까 공통으로 들어있어야 되니까 농구도 좋아해야 하고 배구도 좋아해야 하고. 그러면 두 팀에 다 들어가 있는 사람이 누군가요? 아이고, 지워졌어요. 죄송해요. 아, 농구, 배구, A, B, C, D, E라고 했었고 여기는 B, E, G, F라고 했었어요. 그러면 교집합은 양쪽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양쪽에 다 있는 사람이 B, E. 두 사람만 양쪽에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교집합은 B하고 E만 되겠죠. 이렇게 집합기호를 써서 나타냅니다. 그러면 합집합은 U자를 써서 이렇게 나타내고요. 교집합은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표시를 해요. 그래서 합집합을 표시하는 부호입니다. U자처럼 교집합은 그다음에 위로 이렇게 볼록하게. 그 다음 예제 1번 보겠습니다. 다음 집합을 집합기호를 사용해 나타내 봅시다. 4의 약수의 집합을 기호, 집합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내 봅시다. 4의 약수는 곱해서 4가 되는 수죠. 그러면 집합기호 써놨고 곱해서 4 되는 수 1 곱하기 4. 1 곱하기 4는 4죠. 그 다음에 2, 2, 4예요. 똑같은 수가 두 번일 때는 한 번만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4의 약수의 집합은 1, 2, 4가 되겠죠. 이번에는 8의 약수의 집합이에요. 그러면 8의 약수는 곱해서 8이 되는 수 1 곱하기 8. 그 다음에 2 곱하기 4. 가운데 3이 있는데 3은 8의 약수가 안 되죠. 그래서 8의 약수는 1, 2, 4, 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집합기호를 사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 그 다음 예제 2번 보겠습니다. 다음 두 집합의 합집합과 교집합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6의 약수의 집합이 1, 2, 3, 6이 있고 8의 약수의 집합은 1, 2, 4, 8이 있어요. 합집합은 이렇게 표현을 하죠. 합집합은 6의 약수에 들어가 있어도 되고 8의 약수에 들어가 있어도 돼요. 그래서 1은 6의 약수도 되고 8의 약수도 되죠. 한 번만 써줍니다. 그 다음에 2도 양쪽에 다 들어가 있어서 한 번만 쓰고 3은 6의 약수에만 들어가지만 어디에 어느 한쪽에만 들어가 있어도 되기 때문에 3도 합집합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3, 4, 6, 8까지 들어갈 수 있겠죠. 이렇게 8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교집합은 이런 기호를 사용하고 양쪽에 다 들어가 있어야 되죠. 그러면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 게 1 양쪽에 다 들어가 있어요. 2도 양쪽에 다 들어있죠. 그 다음에 3은 여기만, 4도 여기만, 6, 8. 더 이상은 안 되겠죠. 그래서 교집합은 양쪽 모임에, 양쪽 집합에 모두 들어있는 것을 교집합이라고 하고, 어느 한쪽에만 들어가 있어도 되는 거는 합집합이라고 하죠. 다음 생활 속 수학 보겠습니다. 1번 가족이 외식을 하기 위해 식당을 고르고 있습니다. 기준이 명확한 식당을 찾아봅시다. 맛있는 한 식당. 이건 사람마다 다르죠. 누구는 맛있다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맛이 덜하다고 할 수도 있어요. 깔끔하다. 이것도 기준이 애매하죠. 애매해요. 이것도 애매하다. 한우 갈비식당. 우리 한우라는 거 구분할 수 있죠. 갈비라는 것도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분위기가 좋다. 이것도 사람 취향마다 다르죠. 그래서 기준이 명확한 것은 3번만 가능합니다. 다음 2번. 다음 보기는 손녀와 손자가 좋아하는 동물들을 나열한 것입니다. 두 명이 모두 좋아하는 동물을 집합기호를 사용해서 나열해 봅시다. 네, 손녀. 손녀가 좋아하는 거, 손자가 좋아하는 게 있죠. 그러면 좋아하는 동물, 모두 좋아하는 동물이죠. 뭐가 있나요? 양쪽에 다 들어가 있는 게 강아지죠. 네, 강아지만 들어가 있어요. 두 명이 모두 좋아하는 것은 강아지입니다. 그 다음에 또 있나? 여기도 있네요. 소도 있네요. 소. 그리고 없죠? 네. 두 사람이 모두 좋아하는 것은 강아지와 소다. 그 다음에 3번. 주연 씨는 결혼을 앞둔 아들의 전셋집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조건 중 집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골라봅시다.
네, 확실해야 되죠. 집합은. 그러면 8천만 원 이하, 8천만 원 이하는 8천만 원을 포함해서 작은 거죠. 이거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2층 이상. 그러면 2층 들어가죠. 이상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5층 이하. 5층 이하도 5층이 들어가죠. 그러면 2나 3층, 4층, 5층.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고, 깨끗하다. 이건 사람마다 좀 달라요. 이것은 애매하죠. 그 다음에 정류장에서 직선거리로 500m. 이거는 확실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집합에 해당하지 않는 것, 정확하지 않은 것은 3번이죠. 그 다음 4번. 동아리반에 가입한 학생들의 명단입니다. 물음에 답해 봅시다. 합창반에는 미자, 경옥, 형주, 미경, 정원이 있고 컴퓨터반에는 경옥, 미경, 형기, 영준이 있어요. 동아리에 가입한 학생은 모두 몇 명입니까? 한번 보겠습니다. 미자. 근데 경옥은 양쪽에 들어가 있어서 한 사람으로 쳐야죠. 요까지 2명. 그 다음에 형주 3명, 미경 양쪽에 들어가 있어서 4명, 정원이 5명, 형기 6명, 영준이 7명. 그쵸? 그래서 모두 7명이라고 해야 됩니다. 양쪽에 들어가 있다고 같은 사람을 두 사람으로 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합창반과 컴퓨터반에 모두 가입한 사람은 누구누구입니까? 누구였나요? 경옥. 경옥이 다 들어가 있고 미경이 들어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집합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